그래서 어쨌든 병원에 오면 어떻게 하나요?
이제 환자들이 나는 호중구 감소성 발열입니다라고 이름을 붙이고 오지 않으니까 이분이 진짜 호중구가 떨어져 있는지 먼저 확인해서 혈액
그렇죠. 네.
그거 이제 그렇죠.
검사를 해야 되는 거죠. 예, 검사 결과를
호중구 감소를 혈액 검사로 확인한다. 네.
확인하고 이제 보통 1시간 이내에 나오니까 확인하고 이제 떨어져 있으면은 그 호중구를 올리는 치료와 이제 적절한 항생제 치료가 같이 들어가는 게 가장 기본적인 치료입니다.
네. 호중구가 떨어져 있으면서 실제로 열이 나는지 체크하고, 그 다음에 열이 나면 이게 뭐 열나는 원인이 감기인지 요로 감염인지 장염인지 뭐 이런 거를 보통은 일반인 경우에는 열이 나면 그렇게 원인이 뭘까를 생각을 하잖아요.
요로 감염인지
근데 지금은 그런 걸 따지지 않고 일단 열이 나고 백혈구가 떨어져 있으면 치료한다 라는 거죠.
그렇죠. 입원해서 치료해야죠.
치료하고 본다라는 거죠. 왜? 위험하니까. 예, 패혈증으로 진행할 수 있으니까.
패혈증으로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원인에 대한 검사는 차차 하더라도 일단은 이것만 갖고도 그냥 치료한다. 그러니까 일반 호중구 감소성 발열이 아닌 그냥 발열과는 좀 포인트가 다른 거죠. 그냥 발열은 원인을 찾을 때까지는 사실은 섣부르게 바로 치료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비해서 호중구 감소성 발열은 훨씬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치료하고 있다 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격리를 하잖아요. 격리를 하니까.
아, 그렇죠. 필요에 따라서는 격리하는 경우도 있죠.
역격리,
저는 안 합니다.
전 병실 있으면 하고. <laughs>
그럼 병원의 사정에 따라.
<laughs> 긴 호중구 감소증이 예상이 되는 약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일주일 이상 호중구 감소가 지속될 것 같다.
음.
그러면 당연히 격리를 해야죠.
그러니까 이게 발열이 되게 정말 이유를 찾기가 너무 어려운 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일반인한테 폐렴이 오면 뭐 그 빈도별로 1, 2, 3등이 비교적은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우리 환자들의 이렇게 호중구가 감소된 상태에서 감염이 되는 건 그 균이 정말 수십 개예요. 그게 곰팡이일 수도 있고 박테리아일 수도 있고 바이러스 이상한 거일 수도 있고 뭐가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거기에 맞는 걸 써야 되는데 우선은 급하니까 지금 아까 김달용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이런 걸 저희가 광범위 항생제란 표현을 쓰거든요. 그러니까는 대충 어느 정도는 커버할 수 있는 거를 일단 스타트하고 보는 거예요.
광범위한 항생제를 쓴다. 그만큼 원인을 알지 못하더라도 적극적으로 바로 치료부터 해야 된다라는 걸 좀 우리가 그렇게 대처한다. 이 정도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항생제 치료를 하기 위해 오라는 거죠, 결국.
그렇죠.
예.
호중구 감소가 동반됐는지 확인하고 항생제 치료를 하기 위해서 오라고 하는 거다. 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